안녕하세요. 유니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가위원회 백서를 기초로 하여 성희롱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표는 국가위원회 성희롱 접수 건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2004년 4건이던 것이 2010년을 기점으로 매해 200건 이상 접수되고 있으며 꾸준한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해자의 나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성희롱 진정 사건의 피해자 나이 분포는 20대가 36.3%로 가장 많았고 30대, 40대 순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연령을 알 수 없는 사건을 제외하면 20대와 30대가 차지하는 비율이 전체 74.5%를 차지하고 있어 젊고 사회 경험이 적어 성희롱에 대한 적극적인 대처 능력이 약한 여성들을 대상으로 성희롱이 주로 발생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희롱 발생 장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장에서 발생한 성희롱이 50.3%로 절반을 차지하고 회식 장소가 19.6%, 학교 수업 등 교육 장소에서 발생한 경우가 4.2%, 출장 중에 발생한 성희롱은 3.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것이 이제 성희롱의 종류가 되겠는데요. 성희롱의 종류를 보면 성적 농담 등 언어적 성희롱이 419건으로 가장 많았고, 원치 않는 신체 접촉 등 육체적 행위가 389건, 언어적 행위와 육체적 행위가 같이 발생한 경우가 238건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당사자의 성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이 여성을 성희롱하였다고 진정된 경우가 92.1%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남성 간의 성희롱이 54건, 여성 간의 성희롱 사건이 21건, 여성에 의한 남성 성희롱도 14건이 접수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당사자의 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자가 평직이어는 경우가 828건으로 71.9%를 가장 많이 차지하였고, 가해자인 경우에는 대표자인 경우가 386건, 중간관리자는 355건, 평직원인 경우는 278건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피해자와 피진정인의 직위를 상호 비교해 보면 중간 관리자가 평직원을 성희롱한 경우가 316건으로 27.4%, 고위 관리자가 평직원을 성희롱한 경우가 55건 4.8%, 대표자가 평직원을 성희롱한 경우가 280건 24.3%로 중간 관리자 이상이 평직원을 성희롱한 경우가 전체의 80.2%를 차지해 성희롱이 직장 내 상하 간 권력관계를 이용해 주로 발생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주로 성희롱이 발생하는 기관별로 보겠습니다. 전체 성희롱 진정 사건을 대상으로 피진정인이 소속된 기관을 살펴보면 기업체가 618건 53.6%로 가장 많았고, 초중고 및 대학교 등 학교가 123건 10.7%를 보여주고 있고, 병원과 의원 등 의료기관에서 발생한 사건이 97건, 협회, 조합 등 단체 83건, 국가기관 73건, 공사 및 공단 등 공공기관이 60건 정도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성희롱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성희롱 교육과 관련된 문의가 있으시면 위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